요즘 꾀꼬리 소리 들어, 들으세요? 꾀꼬리. 어, 좀 있으면 이제 뻐꾸기도 올 텐데, 저렇게 이제 철 따라서 철새가 우리를 잊지 않고 찾아온다는 것은 얼마나 기특하고 고마운 일입니까? 지금 매연으로 뒤덮이고 뭐 황사로 어, 뒤덮이고 뭐 소란스러운 그 세상인데도 철새들이 잊지 않고 저버리지 않고 이 땅을 이렇게 찾아옵니다. 그런 걸 보면은 어, 생각할 바가 참 많아요. 이 사람은 더러 이제 부도를 내고 어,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는데, 저는 그, 어, 짐승들은 이 철 따라서 저렇게 거르지 않고 꼭꼭 찾아옵니다. 이 꾀꼬리가 우울 무렵에 해차가 나와요. 해차. <laughs> 뭐 차 좋아하신 분들은 뭐 해차를 마셔보았겠지만은 늘, 어, 해차가 나올 무렵에는 꼭 꾀꼬리가 옵니다. 오늘이 이제 음력으로 사월 보름 여름 하안거, 어, 결제일입니다. 원래 이제 부처님 당시부터 인도에서는 우기가 시작돼요. 우기가 시작되니까 이제 스님들이 여기저기 이 다니기 불편하니까 한 곳에 모여서, 어, 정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는 우안거예요. 거기에서부터 이제 안거 제도가 시작됐는데, 우리나라는 겨울에 추우니까, 겨울에 추우니까, 어, 일 년에 두 차례씩 있습니다. 뭐 인도에서는 한 차례 있는데, 안거에 들어가기 전에 내가 이번 안거를 어떻게 지낼 것인가, 이렇게 마음의 어떤, 어, 결단을 하게 되는 날이 바로 이 결제날이에요. 맺을 결자, 제도제자. 앞으로 여름 그 구십 일 안거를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결의를 가지고 어, 어떤 원을 가지고, 어, 지낼 것인가 하는 것을 결정하는 그런 날입니다. 이 안거는 이 해마다 되풀이되는, 철마다 되풀이되는 비슷, 비슷비슷합니다. 뭐 일 년에 두 차례씩 있듯이. 왜 이제 이절만 하면 이런 그, 이 안거가 오고 결제날이 오는가 하는 것은 그때마다 새로운 각오로서, 새로운 각오로서 시작을 하는 뜻에서 뭐 그런 제도가 마련된 것 같습니다. 어떤 정진을 하든지 향상의 길로 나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가령 한철, 불가에서는 이제 석 달을 한철이라고 합니다. 여름 한철을 <clears throat> 어떤 정진을 하든 간에 인간적으로 성숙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어야 됩니다. 불자로서도 성숙해야 되겠지만은 인간적으로도 성숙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각자 원을 세워야 됩니다. 안거에 들어가기 전에 내가 구십이 번 여름 안거 구십 일 동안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원을 세워야 돼요. 뭐 거창한 원도 좋겠지만은 지극히 일상적인 내가 하루 한 가지라도 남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일을 해야 되겠다. 예를 들면은 또 아무도 어? 미워하지 않아야 되겠다. 또 이놈 담배를 꼭 이 여름철에 내가 어떻게 하는지 끊어야 되겠다. 어, 뭐 등등 여러 가지 뭐 사안이 있지 않습니까? 저마다 자기 형편에 맞는, 자기 상황에 맞는 그런 원들을 세워가지고 원을 이루도록 정진해야 됩니다. 안거 제도라는 것이 꼭 스님들만 하는 것이 아니고, 어, 누구나 <clears throat> 뜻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 생활을 개조할 수 있는 그런 그 계기로 삼아야 됩니다. 무슨 일이든지 참선을 하건 염불을 하건 혹은 전리를 돌보건 기쁜 마음으로 해야 돼요. 마지못해서 질질 끌려가듯이 하게 되면은 그 사람의 삶 자체가 재미없는 인생이 됩니다. 무슨 일이든지 자기가 마음 내서 하게 되면은 나서서 기쁜 마음으로 해야 돼요. 그래야 그 일, 일이 즐거울 뿐이 아니고 능률도 오르고 사는 일 자체가 즐거워집니다. 가령 예를 들자면 누구나 이제 선방에 가서 참, 화두를 가지고 참선하지 않습니까? 잘 들으십시오. 화두를 잘못하게 되면 무슨 고슴도치처럼 잔뜩 긴장해가지고 조금 더 이웃사람을 뭐 배려하지 않고 그냥 그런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얼굴이 나타나요. 혼자 도사가 다 된 것처럼. 그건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참선을 하건 염불을 하건 무슨 그 정진을 하건 우리 마음을 활짝 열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내 마음이 활짝 열려야 열린 세상과 하나가 됩니다. 무슨 주력하는 사람도 그래요. 주력에서 무슨 신통이 날까, 어? 나기 위해서 주석을 하는 사람도 뭐 없지 않겠지만은 이웃에, 이웃을 전혀 배려하지 않고 혼자 아주 독선적으로 그렇게 주력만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건 잘못된 정진이에요. 자기가 어떤 정진을 하든지 함께 있는 이웃을 배려해야 되고 또 기쁜 마음으로 하기 때문에 얼굴에 기쁨이 솟아야 된다니까요.
어, 가끔 이제 거리에서 이렇게 마주치는 뭐 성도 이름도 모르는 사람들인데 웃음을 벙긋벙긋 웃고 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그 웃음이 그냥 우리에게 전달되잖아요. 우리 기분이 좋아진다고 서로가 지금 공감을 하게 돼요. 근데 잔뜩 우거지상을 해가지고 하는 누집 아줌마 아침부터 보면 재수머리 없어가지고 내, 내 마음도 그냥 구겨진다니까. 서로 이렇게 영향을 주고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을 탓하기 전에 내가 지금 어떤 삶을 하고 있느냐, 내가 어떤 얼굴을 하고 있느냐, 그때 점검하세요. 거울이라는 걸 그거 보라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닙니까? 뭐 거울 볼 것도 없어요. 내 마음의 상태를 보면은 내 지금 현재의 얼굴이 어떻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얼굴, 얼의 꼴. 어, 그 사람의 정신 상태가 어떻냐, 그 사람 내면, 내면이 어떻냐 하는 것이 표현된 게 바로 얼굴이에요. 그러니까 정진하는 사람들은 늘 아주 평화로운 편안한 마음으로 이웃에서 보더라도 아주 그 같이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그 마음가짐으로 정진해야 됩니다. 또 어, 모든 그 좌선이 좌선할 때 마음가짐으로 맨 첫, 첫째 지적하는 것이 발보리심이에요. 보리심을 먼저 발하는 거예요. 발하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웃을 먼저 배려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정진이 제대로 되지. 혼자서만 무슨 일을 내겠다고 혼자서만 깨닫겠다고 한, 하면은 그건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발보리심. 먼저 보리심을 발해가지고 염불을 하건 참선을 하건 혹은 뭐 주력을 하건 뭐 독경을 하건 뭐든지 하라는 겁니다. 또 올 여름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기도가 있습니다. 뭐 일지장년은 천일 기도도 시작되고 또 이제 백중을 앞두고 이제 또 이제 기도도 시작되고 뭐 절마다 똑같은 일인데, 기도는 꼭 무슨 소원이 있어서만 하는 게 아닙니다. 꼭 소원이 있어서만 기도하는 건 아니에요. 기도는 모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정신 태도입니다. 기도를 다른 말로 풀이하자면 참회하고 발원하는 일이에요. 우리가 무량겁을 지나오면서 어떤 그 빚을 짓기, 빚을 지었을지 모르기 때문에 늘 참회하는 거예요. 또 발원, 내가 어떻게 앞으로 살겠습니다 하는 삶의 목표를 세워가지고 발원, 참회하고 발원하는 일 자체가 기도의 내용을 이룹니다. 기도에는 다른 게 없습니다. 그저 간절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해야 돼요. 간절한 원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이나 보살 이런 분들은 그 원의 힘으로서 이루어진 겁니다. 제가 가끔 얘기합니다. 부처님이나 보살들은 원의 힘으로서 불보살이 됐고, 중생은 업, 자기가 하는 그 업에, 업의 힘으로서 이제 그렇게 이제 중생의 테두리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겁니다. 업과 원은 그렇게 달라요. 흔히 이제 지장전 하면은 맹부전, 으스스한 뭐도 어둡고 뭐 죽은 사람을 무슨 천도하는 이런 장소로 잘못하기 쉽습니다. 뭐 지장보살은 다른 보살들과 달라서 승상을 하고 있어요. 스님들 모습을 하고 있다고. 머리 깎고 뭐 육환장 짚고. 에, 중국 같은 데는 이제 지장 신앙이 굉장히 성합니다. 뭐 일본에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과거에는 모르겠는데 현재는 지장 신앙이 그렇게 뭐 성하지 않아요. 심지어 중국 뭐 구화산에 가면은 신라 이제 에, <clears throat> 스님이 거기 와서 이제 공부하셨는데 그분을 바로 지장보살로 그렇게 이제 지금도 모시고 있어요. 큰 뭐 가마를 떨치고 뭐 한국에서 온 분들을, 관광객들을 그 고장에서는, 구화산 그 고장에서는 아주 아주 기쁜 마음으로 마치 그, 그 지장 스님의, 김지장 스님의 후예나 되는 것처럼 그렇게 기뻐이, 기, 기꺼이 뭐 맞이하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무슨 지장보살은 무슨 그 지옥의 문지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문수보살, 보현보살, 뭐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 이런 분들은 지장보살까지 포함해서 청정법신, 청정법신에서 나누어진 하나의 분신이에요. 화신이에요. 다시 말하자면은 부처님의 입, 입으로부터 태어난 그런 그 보살들입니다. 그러니까 청정법신, 청정법신이 관세음보살로도 나타날 수 있고 지장보살로도 나타날 수 있고 대세지보살로서도 나타날 수 있고 그렇게 천백억 화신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지장보살이에요. 어떤 경전에 보면은 어떤 경전이 출처는 제가 모르겠는데 어떤 경전에 있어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열반에 드신 후 <clears throat> 이 다음 이제 이 부처가 미륵보살일 거예요. 미륵, 미륵불이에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열반에 드신 후 미륵보살이 성도하기까지의 그 공간, 이걸 이제 무불시대, 부처님이 없는 시대라고 이렇게 형식적으로 말해요. 그 말도 아닌데 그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이라고 해서 부처님이 없는 시대는 아니거든. 그래서 형식적으로 봐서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말에 이제 에, 단단히 그 명심해서 속지 마십시오.
지금이라고 해서 부처님이 없는 시대는 아닌데, 문서에 이르기를 석가모니 부처님이 돌아가신 후 이 다음 부처님이 미륵불이 출생하기 전까지 그 빈 공간, 그 기간을 부처님 대신해서 중생 제도를 해달라고 이렇게 이제 지장보살에게 부촉을, 부촉을 했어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없는 시대에 중생 제도를 부촉받은 보살이 바로 이제 지장보살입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지장보살의 원은 얼마나 지극합니까? 모든 중생이 다 제도한 다음에 맨 끝으로 자기가 제, 제도를 받겠다는 이런 원을 세우잖아요. 모든 일체 중생이 다 이제 부처가 된 다음에 맨 끝에, 맨 나중에, 맨 말삭에서 자기는 부처를 이루겠다, 이런 원을 세운 거예요. 이 원 자체가 얼마나 거룩하고 자비스럽습니까? 설사 <clears throat> 부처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런 그 원을, 지극한 원을 세우고 있는 한 지장보살은 훌륭한 구도자이고 또 보살입니다. 지장보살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각자 자기 집에는 다 지장보살이 있어요. 날라리 엄마들은 그 제외하고 <laughs> 정상적인 엄마들, 이 지장보살입니다. 자식들 키우고 식구들 뒷바라지 하느라고 뭐 애간장 다 녹잖아요. 본래부터 어머니가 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의 여성인데 자식을 낳아서 기르면서 온갖 어? 고통과 뭐 액난과 근심 걱정을 다 치르는 과정에서 어머니가 돼요. 그런 다음에는 선지식은 누구야? 자식들이에요. 그런 과정이 없다면은 어머니가 될 수 없다니까요. 그래서 지장보살도 되고 관세음보살도 되고 그렇습니다. 경전에 나오는 지장보살은 관세음보살을 뭐 과거에 있었던 경전에 나오는 그런 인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늘 현실에서 곧 내가 지장보살이고 내가 관세음보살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세요. 또 집에서 애먹이는 존재들 덜 있잖아요. 이 사람들, 이 존재들을 통해서 내가 이제 보살이 되고 지장보살이 되고 관세음보살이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 사람들을 오히려 그런 대상을 선지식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 대상이 없다면 내가 마음을 너그럽게 쓸 일이 없을 텐데, 그런 그, 어, 애먹은 대상이 있기 때문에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내가 참선도 하고 염불도 하고 또 이제 주력도 하고 그런 겁니다. 지가 지장보살 같은 그런 지극한 그 원을 세우는 것이 바로 이제 어머니예요. 어머니. 거듭 말씀드립니다. 어머니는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자식들을 키우는 동안 온갖 애간장을 다 이제, 에, 녹이면서 거기 어머니가 되는 겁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 혼동하지 말 것은 보살이라고 할 때 여기는 <clears throat> 성차별이 없습니다. 뭐 관세음보살은 여성이고 뭐 지장보살은 남성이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 성 자체는 보살에게는 그런 그 성차별이 없습니다. 여성이 지장보살도 될 수 있고 남성이 지장보살도 될 수 있고 또 여성이 관세음보살도 될 수 있고 남성이 관세음보살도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그 성차별이 없는 거예요. 기도는 법당에서는 하지 않습니다. 법당에서 하는 것은 지극히 형식적인 기초적인 기도예요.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한결같이 꾸준히 나아가는 것을 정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정진. 정진이라고 하는 건 뭐냐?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한결같이 꾸준히 나아가는 것을 정진이라고 그래요. 어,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은 그가 하는 말과 생각과 행동이 곧 기도로 이어져야 돼요. 법당에서만 기도하고 그냥 돌아서면은 딴 생각하게 되면 그건 아니, 기도한 사람이 아닙니다. 법당에서 익혔던 그런 그, 어, 정진력을 바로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 집에서거나 거리에서거나 뭐 전철 안에서거나 버스 안에서거나 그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바로 기도로 이어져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기도에 뜸이 안 든다니까요. 법당에서만 하고 돌아서면 그냥 기도하는, 어? 상관없는 행위를 한다면은 기도에 뜸이 안 든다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그래야 이제, 에, 기도하는 재미가 붙어요. 어, <clears throat> 제 개인, 개인 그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중막대 가지고 제일 오래 산 절이 해인사예요. 거기서 십이 년을 살았는데, 거기서 이제 선방에도, 선방에서도 정진했고 또 강당에 내려와서 뭐 경도 이제 배우고 했는데, 처음 한 이, 삼 년 동안은 완전히 풋중 시절에 가서 지금 생각해도 겉도는 시절이에요. 여럿이 모여서 웅성거리고 그냥, 어, 그렇게 살던 시절이에요. 한 이, 삼 년 지나가니까 중노릇이 뭔가, 어? 이런 게 서서히 뭐 생각이 잡혀요. 내가 해인사 시절에 가장 지금도 이제 고맙게 생각하고 기억에 남는 것은 법당에서 이제 대중과 같이 조석 예불을 한 다음에 따로 이제 장경각, 팔만대장경이 모신 장경각의 그 안에 법당, 법보전이라는 법당이 있습니다. 거기 올라가서 이제 기도했던 그런 그 일이 내 생애에서 여러 가지 나한테 좋은, 어, 덕을 베풀었습니다. 그 영향은 제가 어떻게 받았는가 하면은 영암 스님이라고, 어, 뭐 그 당시 이제 자운 스님이 주지고 영암 스님이 총무였어요. 그리고 그 다음 차례 와서는 이제 영암 스님이 주지도 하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해인사에서 십이 년 있는 동안 주지가 네, 네 사람 바뀌었어요. 처음엔 자운 스님, 그 다음에 청담 스님, 저 청담 스님이 다 저를 그냥 뭐 잘못해가지고 잔뜩 어렵게 만들어가지고 다시 자운 스님이 오셔가, 오셨고, 그 다음에 이제 금담 스님, 뭐 네 분, 어, 맞이했는데, 영암 스님이 사중에 어려운 일을 보면서 꼭 기도를 늘 해요. 늘 장경각에서 기도를 하시더라고. 그걸 보고, 아, 나도 좀 기도를 좀 해야 되겠구나. 큰 법당에서 대중과 같이 예불 하고 나서 이제 장경각에 올라가면은 영암 스님이 기도를 하고 계세요. 그 총무 스님이. 그래서 나는 그 사이에 이렇게 이제 장경각 주위를 포영을 돌면서 한 삼십 분 있다가 그 스님이 나오고 나면 내가 들어가서 이제 기도를 이렇게 했다고. 조속으로 늘 해인사에 있는 동안 늘 그런 그, 어, <clears throat> 습관을 들였습니다. 정진을 했습니다. 어, 그, 그런 그 정진이, 그때 그렇게 했던 정진이 난 아무 생각 없이 했지만은 내가 이 중노를 하는데 커다란 그게 이제 초석이 됐을 거예요. 그런 그 과정이 없었다면은 그냥 대낮게나 쉽게, 에, 그냥 지냈을 텐데, 에, 그렇게 이제 장경각에서 조석으로 기도를 한 공덕으로 여러 가지로 제가 이제 중노를 하는데 크게 벗어나지 않고, 어, 제 길을, 에, 걸어왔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해인사 그 장경각 법보전 양쪽에 무슨 주련이 서 있는가 하면은 주련 글씨가 원각도량 하처 현금생사 즉시 이 귀절이 있어요. 원각도량이 어느, 어느 곳이냐? 원, 원각도량 부처님이 계시는 곳이라는, 곳이라는 거예요. 원만히 깨달은 부처님이 계시는 도량이 바로 어디냐 이거예요. 현금생사 즉시. 저기 뭐 극락세계 어디 먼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이천오백 년 전 무슨 인도에 있는 것이 아니라 현금생사 즉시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이 자리가 바로 그 자리라는 거예요. 원각도량 하처 현금생사 즉시. 오늘 우리가 지금 숨쉬고 행동하고 하는 바로 이 현실 자체가 부처님의 세계라는 거예요. 바로 거기가 이제 원각도량인 겁니다.
절에 가면 이제 부, 그 주련 글씨된 다 그 훌륭한 법문이에요. 부처님 모두 그 경전에서 인용한 법문이기 때문에 그냥 건성으로 하나의 장식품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어, 좀 아는 스님들한테는 무슨 뜻인지, 저 그 내용이 무슨 뜻인지 알고 이제 법문으로서 받아들이면은, 어, 여러 가지로, 어, 살아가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결국 기도는 삼업, 말과 생각과 행동을 맑히는 일입니다. 맑히는 일이에요. 어, 이런, 이번 여름 안거 기간에 각자 원을 세우고, 어, 지극히, 지극하고 아주 정성스러운 그런 이 기도를 해서 현재의 그 보살이 되세요. 지금부터 다 불명들 보면 <clears throat> 암흑의 행, 뭐 암흑의 심 다 있잖아요. 그 말이에요. 그건 이름입니다. <clears throat> 이름과 실상이 한, 하나가 돼야 돼요. 지극한 기도를 통해서 진짜 자기가, 어? 뭐 일월심이 됐거나 혹은 또 이제 뭐 일심행이 됐거나 연화생이 됐거나 그렇게 돼야 됩니다. 어, 안거 기간을 그런 그, 어, 자기가 거듭날 수 있는, 인간적으로 보다 성숙하고 신앙인으로서 보다 원숙해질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다면은 하루하루, 어, 소홀히 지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예. 오늘 말씀만 그치겠습니다. 여름 안거 아무 탈 없이 잘 지내십시오.